네, 안녕하세요. 미니볼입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아마도 천점이랑 물풀이랑 목공풀이 필요 없는 그 생크림을 만들었는데요. 이제는 필요 있지만 초간단인 이걸 만들어 볼 건데요. 생크림, 휘핑크림 이에요. 어저께 만들었어요. 음, 보관할 이런 통이 없어서 지퍼백에 보관했는데 말랑말랑하거든요. 만들어 볼 건데요. 여기에는 목공풀이 안 들어갔어요. 물도 안 들어갔어요. 엄청 초간단이에요. 좀 준비물 많이 필요하지만 일단 천점 사용할 만큼만 있으시면 돼요. 천점, 물풀. 네, 물풀이 없으시면 물풀이 없으시면 목공풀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근데 만약에 이 두 개 다 없다면 물을 준비해 주세요. 근데 물보다는 물풀이나 목공풀이 효능이 좋은데 저는 목공풀이 별로 없어서 물풀을 쓰는 거고요. 물풀도 별로 없는데 새 거가 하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물풀, 그리고 핸드크림. 핸드크림은 냄새 좋은 걸 쓰셔야지 이게 냄새가 좋아요. 이거는 별로 냄새가 안 좋은데 그 뭐지 그 진짜 핸드 진짜 생크림 냄새 나거든요. 여기 보시면 핸드크림이라고 적혀져 있어요. 핸드크림. 그리고 섞을 것, 섞을 것. 이게 제가 방금 만든 거라서 쓰던 걸 또 쓰거든요. 쓰던 거 방금 만들었어요. 그리고 딱풀. 어머, 저 딱풀이 진짜 없어요. 이 정도? 이제 이거 다 쓰고 버리고 새로 사러 가려고요. 일단 해볼게요. 네, 요만큼 뜯어졌는데요. 조금만 뜯었어요. 아니, 많이 뜯은 건가? <laughs> 요만큼. 여기 얼마 없는 거 빨리 쓰고 버리려고요.
섞는 통에다 넣어주세요. 네, 좀 안 보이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줬어요. 그리고 어, 만약에 섞는 게 숟가락이라면 그 뭐지? 칼이나 이쑤시개를 준비해주세요. 근데 저는 칼보다 이쑤시개를 추천해드려요. 이렇게 저는 풀이 요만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파서 쓸게요. 근데 목공풀을 안 쓰는 만큼 풀을 조금 많이 넣어주세요. 그러면 진짜 생크림처럼 찐득찐득해서 좋아요. 저 요즘에 생크림 만들 때 물이랑, 물이랑 목공풀을 안 쓰고 있거든요. 부족해서 이것도 쓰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사실은 좀 풀을 많이 했어요. 여기 보시면 다 풀인데 이게 너무 많이 있거든요. 풀이 없어갖고 그냥 다 써버리려고 하는데 그래갖고 그냥 얘랑 다 썼어요. 이것보다 적게 넣으셔도 되고 이것보다 많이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비율이 딱히 없어서 그냥 꼴리는 대로, 아니 <laughs> 죄송합니다. 꼴리는 대로가 나쁜 뜻이라고 하던데 음 뭐라 해야 되지? 마음대로 넣으시면 돼요. 섞어 올게요. 네, 이렇게 섞어줬는데 섞는 데는 시간 별로 안 걸려요. 근데 조금 섞는 도가 말이 없어요. 이게 섞으면 이렇게 되거든요. 완전 찐득찐득해요. 이렇게 만지면 손에 묻어요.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묻거든요. 그리고 손으로 하면 진짜 많이 묻는데 이렇게 하면 찐득찐득하고 어, 걸쭉해요. 엄청. 그냥 진짜 힘들거든요. <laughs> 생크림으로 쓰려면. 보시면 섞을 때 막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줘요. 물풀은 양에 따라 달라지는데 저는 이 천점의 반 정도만 넣었어요. 물풀을. 점토, 이 점토의 반 정도만 물풀을 넣어주면 돼요.
반을 덮을 수 있는 양만큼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물풀을 넣어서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물기 많아 보이게. 그래서 이걸 막 이렇게 이렇게 으깨주면서 섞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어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섞는데 힘이 덜 들어요. 풀을 섞을 때보다. 이러면 진짜 이제 진짜처럼 되거든요. 이제 진짜처럼 휘핑크림이 됩니다. 이렇게 폈을 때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그러거든요. 섞을 때는 이런 일회용 컵 아니면 판이 필요한데 플라스틱이나 뭐 그런 컵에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보관할 통이 이런 거라 쳐요. 이거 만약 없고 이런 거라 치면 여기 안에서 섞고 바로 보관하셔도 돼요. 이렇게 쓰고 버리시면 되거든요. 섞어주었으면 핸드크림을 넣어주세요. 핸드크림은 물풀의 사분의 이, 삼분의 이 정도만 넣어주세요. 많이 넣으면 물기가 너무 많아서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핸드크림을 넣어주세요. 여기 핸드크림, 여기 핸드크림인데 이거 좀 많이 짰어요. 근데 너무 많이 짜시면 이게 너무 묽어지기 때문에 휘핑크림 양의 한 휘핑크림이 십으로 잡으면 이 휘핑크림을 전부를 십으로 잡으면 이걸 한 십, 십분의 이 정도? 삼? 이, 삼? 십분의 이, 삼 정도만 넣어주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제 완성이에요. 이렇게 늘어났고요. 이렇게 엄청 많이 늘어나면서도 초간단이 이렇게 되고요. 이 정도로 이걸 만들었거든요. 이거 말고도 엄청 많아요. 이런 식으로 많아요. 더 있어요. 엄청 한 백 개 넘게 만들었어요. 이 만들고 하는 게 재밌어갖고 이렇게 만들어 있다가 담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거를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끓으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. 해도 해도 끝도 없이 계속 나와요. 휘핑크림이 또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제 없어요. 이제 다 말랐어요. 다 마른 거라 이제는 없어요. 하나도 더 넣지 않고 덜, 더도 덜도 아닌, 아니게 만들었거든요. 다 닦였는지 이렇게 살짝 살짝 잡아당겨서, 잡아당겨서 열렸으면 닫아줘야 돼요. 이렇게 공기 다 빠져야 돼요. 이렇게 열면 다 공기가 있으면 다 마르기 때문에 눌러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덜 닫고 나서 또 마지막으로 다 이렇게 보시면 다 잠겼고 공기도 없어요. 이렇게 이 상태로 보관하셔도 되는데, 이 상태로 보관하기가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자 같은 걸 준비해 주셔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, 나는 이대로도 좋다 이러시는 분은 여기서 끝나, 끝내셔도 돼요. 저는 원래 그냥 이 상태로 보관하려다가 여기가 있어갖고 거슬려갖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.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보면 휘핑크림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잖아요. 어, 저는 없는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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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보시면 여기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어요. 휘핑크림 자체 안에 그러면 굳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셔서 이 휘핑크림 안에 공기를 빼주셔야지 이게 안 굳어요. 이렇게 공기 하나도 없고 다 휘핑크림이에요. 딱 보기에 그냥 점토 같은데 이아코 풀점 같이 뭔가 찐득찐득해 보이는데 휘핑크림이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.